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거룩한 주일 아침 저희를 불러 주님의 전으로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지난 한 주간도 삶의 자리에서 지켜주시고 보이지 않는 손길로 보호해 주신 은혜를 고백합니다. 저희가 주 앞에 나와 예배드릴 수 있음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다시금 깨닫습니다. 오늘은 9월의 첫 주일입니다. 새로운 달을 허락하시고 가을의 문턱에서 계절과 더불어 저희 마음도 새롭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더위와 장마 가운데도 지켜주셨고 한 달 한 달마다 저희의 삶을 인도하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립니다. 저희의 마음이 흔들리고 세상에 치우칠 때도 주님의 은혜가 늘 붙들어 주셨습니다. 오늘도 그 은혜에 감사하며 새로운 한 달을 믿음으로 시작하게 하소서. 주님, 우리의 삶 속에는 여전히 연약함이 많습니다. 말과 생각으로, 행동으로 주님의 뜻을 거슬렀음을 고백합니다. 주님의 이름을 부르면서도 세상 욕심을 더 앞세운 적이 많았습니다. 용서하여 주시고 십자가의 보혈로 저희의 심령을 깨끗하게 씻어 주옵소서. 이 예배를 통해 마음이 정결케 되고 다시 주님 뜻 가운데 바로 서게 하소서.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맡겨주신 가정과 교회를 위해 기도드립니다. 가정마다 평강을 허락하시고 부부와 자녀들이 말씀이 세워지게 하소서. 교회를 세우신 주님의 뜻을 따라 예배와 말씀, 기도와 섬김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게 하소서. 또한 병상에 누운 성도들과 어려움 속에 있는 이들을 주님께서 친히 위로하여 주시고 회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제 시작되는 9월 한 달이 믿음의 달, 감사의 달, 순종의 달이 되게 하옵소서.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며 세상 속에서 주님의 향기를 전하는 증인되게 하옵소서. 특별히 이달에는 전도와 선교의 사명에도 더욱 힘쓰게 하시고 교회 공동체 안에 사랑과 나눔이 풍성히 넘치게 하소서. 오늘 드려지는 예배 가운데 임재하시는 주님을 깊이 경험하기 원합니다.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에게 성령의 능력을 덧입히시고 전하는 말씀마다 저희의 삶을 변화시키는 능력의 말씀이 되게 하소서. 찬양과 기도, 헌신과 봉사가 모두 주님 홀로 영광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오늘 예배로 시작되는 이 한 주간 동안 저희의 걸음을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세상 속에서 흔들리지 않고 주님이 주시는 평강과 기쁨으로 담대히 살아가게 하시며 맡겨주신 사명과 자리에서 충성되이 감당하는 주님의 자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